안녕하세요. 다타랩의 세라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구월부터 싹 바뀐 교통 단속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는 끼어들기. 끼어들기 단속입니다.
일단은 요새 이제 끼어들기도 원래 단속 대상이긴 했잖아요. 예전에는 기준이 조금 애매했는데 구월부터는 완전히 명확해졌어요. 그러니까 내가 끼어드는 순간 옆차가 브레이크를 밟게 만들면 바로 단속이래요.
이게, 음. 근데 이게 그 만약에 단속한 사람이 없어.
예. 예.
그러면 내가 신고해도 되는 거죠.
그쵸? 내가,
저 차 때문에 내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예, 그게 찍혔으면 뭐 신고를 해도 되겠죠?
뭐 좀 나오나요? 뭐 상품권 이런 거 나오나요?
<laughs> 그건 모르겠어요.
아니, 이거 진짜 제가 그 운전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예. 음.
감독님도 아실 거예요. 그 강남 한, 한남대교 쪽에 가다 보면은 경기장 쪽으로 빠지는 길 뭔지 아시죠? 잠실. 거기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일 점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부터 줄을 서 있거든요.
음.
근데 진짜 거기에 줄을 서는 사람이 있고 본인만의 약간 limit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일 킬로미터 대 들어가게 줄을 서겠다. 나는 오백 미터 대 뭐 들어가겠다. 이런 게 있었는데 저는 솔직히 줄을 그렇게 서는 스타일은 아니고 나름, 나름 이 매너를 지켰을 때가 한 칠백 미터 정도 앞뒀을 때 그때 들어가거든요.
아.
근데 진짜 코앞에서 끼어드는 차들이 있어요. 진짜 그러면 진짜 열받아. 다 같이 진짜 하나가 돼서 안 끼워주는 차들의 단합을 본 적 없죠.
네.
모든 차들이 그 차를 보면서 단합을 해. 요만큼의 틈도 허용해주지 않아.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러면 의문인 게 여기서 예를 들어 초행길이나 저 같은 이제 초보 운전이 잘못 들었어요. 그러면 그냥 그대로 쭉 가야 되는 거네요.
아, 길을 잘못 들었을 때?
예. 이거, 예.
아, 창문 내리고, 아까 우리 감독님 얘기했잖아. 창문 내리고 얼굴, 얼굴을 보여주셔야죠. 그러면 대부분 넣어줘요.
음.
진짜 제가 이거는 한번 겪어본 일인데 페스티벌을 갔다 왔어요. 거기에 주차장에 차 진짜 많잖아요.
네.
나가는 데만 줄이 한 삼십 분 정도 걸렸는데 제가 그때 정말 화장실이 너무 급한 거예요. 근데 그 줄을 서면 이 주차장을 나갈 수가 없잖아.
네.
근데 이제 옆에 있던 친구가 언니 창문 내리고 진짜 이거 한번 하라고. 그럼 진짜 백 퍼센트 껴준다고. 그래서 야, 설마 그렇게 한다 껴줄까? 언니 한번 해봐 했는데 정말 창문 내리고 얼굴도 안 내밀었어. 손만 내밀고 진짜 싹싹 빌었더니 진짜 그 안 열릴 것 같던 그 게이트가 열리는 거야. 그 차가 서주는 거야.
어, 그 여자 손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저 같아도 그렇게 하면 저도 열어주거든요.
음. 음.
매번 써먹으면 안 되고 이왕이면은 진짜 줄을 서시고 급할 때는, 급할 때는 이제 그렇게 차라리 얼굴을 좀 보여주면서 어, 한 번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이건 벌금이 삼만 원이요. 그게 제일 안전한 거죠. 아예 깜빡이 켜고 뒷차가 양보해 줄 때까지, 예, 기다리는 게 제일 정석이라고 합니다.
기다려야지. 근데 또 그렇게 옆 차선에서 깜빡이 켜고 껴줄 때까지 기다리려면 또 내 뒤에 있는 차들이 또 정체가 되는 거잖아. 나 때문에.
그것도 그러네.
그러니까 줄을 서는 수밖에 없어. 사실 끼어들기라는 게 내가 누군가를 끼워줄 때도 있고 내가 또 끼어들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는 십 분 빨리 차라리 나가서 줄을 서시는 게 <laughs> 어떨런지, 아니면 그냥 창피하더라도 창문 열고 진짜 정말 진짜 급해서 그래 하면서 이렇게 빌어보시는 게 어떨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꼬리 물기 단속입니다.
네.
서울에 처음 왔을 때 그때 본의 아니게 해봤거든요.
네. 음.
왜냐면 강남에 차가 너무 많잖아요.
네.
그냥 무의식 중에 내 앞차가 가면 나도 따라가는 거야. 근데 어느 순간 정신 차리니까 차들이 막 빵빵대고 있어.
아.
그러니까 내가 길막을 하고 있는 거지. 그럴 때가 진짜 많았는데 지금은 그런 민망한 상황을 최대한 안 만들기 위해서 저는 파란색 불이 이렇게 들어와도 무작정 안 가요. 이렇게 차가 없을 때는 가지만 진입은 충분히 하지만 차가 막혀있다, 출근 시간, 퇴근 시간이다 그러면 무작정 앞차 쫓아서 가지 않습니다.
아. 아.
요즘에 이제 옐로우 박스라 그러잖아요.
네.
교차로에 이렇게 옐로우 박스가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 있잖아. 그러면 진짜 차들이 어마어마하게 욕을 해요. 근데 나도 그 마음 알아. 이게 막상 내가 반대편 차가 돼보잖아? 진짜 열받거든?
그죠.
그냥 막 발로 밟고 가고 그냥 차로 그냥 밀어버리고 가고 싶어. 근데 요즘엔 좀 이제 센스 있거나 조금 살짝 그나마, 그나마 그래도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최대한 차, 차선을 조금 비워주려고 뭐 일 차선으로 갑자기 붙는다거나 뭐 오른쪽 차선으로 간다거나 하면서 하기는 하는데 그것조차 안 될 때는 진짜 그냥 그 한복판에 서서 욕을 다 먹는 거야.
이번에 그래서 구월부터 단속이 훨씬 강화됐는데, 예. 이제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그 신호가 녹색이어도 교차로 안쪽이 막혀 있으면 이제 진입하면 단속 대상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진짜
네.
센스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운전 센스가 좀 있으신 분들은 딱 감이 와. 딱 봤을 때 이게 파란불이어도 내 차가 막 앞으로 그냥 직진을 하고 있어도 좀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어?
음.
여기서 어차피 그래봤자 몇 미터 안 되거든요.
음.
그거 몇 미터 살짝 기다렸다가 상황을 보고 진입을 하시는 게 훨씬 나아요.
음, 저는 근데 이걸 처음 봤을 때 그러니까 신호가 초록색이든 빨간색이든 상관없이 앞에 이제 뚫려 있지 않으면은 들어가면 이제 단속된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나는 약간 좀 제가 좀 소심해서 그런지 뒤에서 뭔가 뭐라 할 것 같아서.
아, 그게 뒤에서 뒷차가 뭐라 하는 게 나아요?
네.
아니면은 꼬리 물기 해서 그 사방팔방 모든 차로부터 욕을 먹는 게 나아요?
네. 아, 뭐 뒤에 차한테 그냥 빵빵 거리는 게 다 낫죠. 예.
그쵸.
그래서 이거를 현장에서 적발하면은 범칙금 이제 사만 원이랑 벌점 십 점, 무인 단속이라면 과태료가 칠만 원 부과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무인이 더 세드만.
맞아요.
자, 꼬리 물기는 제가 살짝 운전 센스가 살짝 있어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녹색 불일 때도 앞에서 차량 진행하는 걸 보고서 아, 저기 지금 내가 들어가면 안 된다 싶을 때 그냥 저는 서 있거든요. 그럴 때 뒷차가 빵빵거리면 어떡할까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안전과 범칙금이 또 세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멈춰서 차가 막힌다, 출퇴근 시간이다 할 때는 기다리시는 게 어떨지.
아니 지금 여기 어? 차를 어? 바꿀 때 되지 않았나? 남자의 차 뭐다?
비엠더블유.
오빠 오빠 벤츠 아니야, 벤츠. 벤츠 중에서도 이 이백 아방가르드 아니야. 지금 십팔 퍼센트 이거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 천삼백오십만 원을 할인해준다는 거지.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유튜브 다타랩 고정 댓글 확인해봐. 아, 내가 서비스로 죽을 때까지 엔진오일은 공짜로 해줄게.
다타랩.
자, 세 번째는 유턴. 유턴 새치기 위반입니다. 좀 앞에서 유턴을 한번 해볼까 해요.
어, 좋아요. 딱 좋은 상황이다.
유턴에 이렇게 서 있잖아요.
네.
지금 제가 첫 번째, 첫 번째 유턴 차주인데 지금까지는 솔직히 순서를 그렇게 크게 기다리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음.
첫 번째 차가 유턴을 하더라도 내가 만약에 뭐 세 번, 네 번째 차인데 간격이 좀 있어 하면은 그냥 먼저 해도 됐어요.
음.
지금까지는 알게 모르게 그렇게 했었고 저도 그렇게 했었고. 근데 가끔 그럴 때가 있어. 내가 첫 번째 차일 때, 내가 첫 번째 차일 때 이, 지금 이렇게 유턴을 했는데 여기서 갑자기 차가 나와서 내가 멈춰야 되는 거야.
음. 아, 방해가 되는 거네요. 첫, 첫 번째 차가 유턴을 했을 때 그 상황들이.
방해가 되는 거죠. 네.
예.
그러면 그것도 이제 단속에 걸린다고 합니다.
아.
그것도 근데 너무 잘 낸 일인 것 같아.
그럼 이제 순서대로 해야 된다.
음. 예, 예.
순서대로. 그리고 유턴이 근데 조금 애매할 수밖에 없는 게 그럴 때 있어. 유턴 구간이 되게 긴 데가 있거든요.
음.
근데 유턴이랑 좌회전이랑 같이 돼 있는 데가 있단 말이야.
음.
그러면은 저 앞차들이 만약에 내 앞에 열 대가 있어. 열 대 중에 좌회전으로 나갈 차가 몇 대인지 솔직히 모르잖아.
그죠.
그럼 뒤에서 이렇게 있다 보면은 저 맨 앞차도 좌회전, 그 뒷차도 좌회전 막 이러고 있어.
어, 그러네.
유턴한 차가 없어. 그럴 땐 전 지금까지 그냥 조용히 이렇게 유턴을 했었거든요.
예.
그런 경우는 괜찮은 거겠지?
아, 근데
유턴은요, 어, 아직까지 좀 모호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거는 내가 확실히 안다, 내가 확실히 한 줄로 정리해 줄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번째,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선 위반.
일단 이번에 바뀐 거는 바뀐다기보다 제가 봤을 때 좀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것 같은데, 예.
강화하는 거구나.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버스 전용 차로는 칠 인 이상 승용차나 버스만 이용할 수 있고 십이 인승 이하 승합차라고 해도 여섯 명 미만으로 탑승을 하면은, 예, 그게 이제 범칙금 및 벌점 부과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음. 근데 그것도 누가 일일이 확인을 하고 신고를 하지 않는 이상 모르는 거잖아.
어, 근데 이거 저, 그 봤어요.
저,
티비에서. 경찰분들 단속 어떻게 하는?
전방의 신호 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어, 그 여섯 명 타 있는지 안 타 있는지를 헉, 어떻게 해요?
네네, 그거 단속 어떻게 하는지 봤어요. 차가 어떻게 가라앉아 있는지를 보고 해요.
우와, 그 무게로?
아,
네. 그래서 타이어가 어떻게 내려가 있는지를 귀신같이 아시던데요.
고속도로에서 위반하면은 과태료 육만 원, 벌점 삼십 점. 높다.
네, 일반 도로 위에서 위반 시는 과태료 사만 원, 벌점 십 점. 벌점이 꽤 다 높네요. 예, 기본적으로.
근데 그렇게 돼야 돼.
네.
제가 이제 하남에서 속초까지 운전을 많이 하잖아요. 본가가 속초니까. 저도 처음에는 일 차선만 되게 고집을 했었거든요. 그때는 차도 잘 나갔고. <laughs> 근데 지프로 바꾸면서 일 차선 타래도 못 타요. 이 차선에서 한, 한 구십 정도로 <laughs> 가는 게 제일 안전하고, 근데 가끔씩 진짜 일 차로에서 안 비켜준 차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차로로 추월을 해서 가는 차들이 있는데, 아, 그건 좀 단속이 필요하긴 하겠더라고. 지금 이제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워낙 오래 전부터 시행을 해왔던 거기 때문에. 근데 아직도 지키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강화가 됐어요. 더 빡세게 강화가 됐습니다. 이것도 늘 기억하셨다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시내 주행하실 때도 버스 전용 차로 아시죠? 저 한번 범칙금 문 적이 있는데 늘 정신 똑대기 차리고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비긴급 구급차 법규 위반입니다.
오 대 반칙 운전이라고 했잖아요. 일반 사람들한테 해당은 되는 건 아닌데 구급차 법규 위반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구급차들이 다 이제 긴급으로 달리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단순히 이제 환자 이송 같은 상황이 아니라 긴급하지 않은데 사이렌을 켜거나 그 상황에서 긴급하지 않은데 신호 위반, 중앙선을 침범을 하면 법규 위반으로 된다.
네, 이거는 이제 그쪽에서 실질적으로 직업군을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이 조금 유의하셔서 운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진짜 일일구 지나갈 때는 무조건 비켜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K 예절 아니겠습니까? 구급차 지나갈 때 홍해바다 싹 갈라지듯이 갈라지는 거.
네, 마지막으로 이제 내비도 뜨지 않는 단속 카메라가 생겼다고 합니다.
음, 음, 와, 그건 좀 획기적이다.
그죠? 에이아이 드론 단속 카메라인데 일반 교차로에서 도입하고 지금 시범 운행 중이에요. 이제 고정 단속 카메라가 놓쳤던 사각지대가 있어요.
음.
이제 그렇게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하늘에서 다 단속을 하는 건데.
빡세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알아서들 운전들을 좀 조심조심 잘하면 그렇게 우리의 그 피 같은 세금이 어? 그렇게 좀 더 더, 더 좋은 데로 쓰여질 수도 있잖아요. <laughs>
이게 좀 저 관련 영상을 봤거든요.
네.
와, 빡세게 잡아요.
헉, 그래요?
예, 진짜. 그리고 이 에이아이 드론이 확실히 도입이 더 많이 되면은 놓치는 게 없을 것 같아요.
음.
예.
가끔 우리 빡칠 때 있잖아. 아, 저 차 진짜, 아, 저거 망가뜨리면 진짜 신고하고 싶다 이럴 때가 있단 말이야.
음.
그런 애들을 좀 많이 잡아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여러분, 요즘 시대가 많이 변했어요. 에이아이 시대 아니겠습니까? 이제 내비에도 뜨지 않는 단속 구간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저 하늘에서 에이아이 드론이 잡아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게 훨씬 범칙금이 비싸대요. 그러니까 어? 내비에서 굳이 알려주지 않는 구간이더라도 어? 카메라가 안 보여도 어? 여기 안전하겠지 하더라도 언제 어디서 암행어사 드론이 나타나서 찍을지 모르니까 그것도 유의를 꼭 하셔야 됩니다. 다타랩에서는 구월에 싹 바뀐 교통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거는 무조건 단속을 해야 된다, 아니면 이거는 단속이 너무 격하다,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다음 컨텐츠로 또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안전운행, 늘 안전운행, 매너 있는 운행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전운행, 안운하십시오. 안녕.